안녕하세요. 연예팀장입니다. 글래머 여자 연예인 톱 파이브를 공개합니다. 코피가 줄줄 흐를 수도 있으니 유의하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오 위는 이하늬입니다. 이하늬는 이천십오 년 방송된 온스타일 깨십뷰티에서 실제 가슴 사이즈를 공개했습니다. 이하늬는 나는 C컵이다라고 이날 방송에서 밝혔습니다. 이하늬는 글래머러스한 몸매의 대명사답게 란제리 업계 최장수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속옷 브랜드 전속 모델로 발탁된 이후 한 차례도 빠짐없이 해당 브랜드의 얼굴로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이하늬는 만삭 화보에서도 파격적인 컨셉을 선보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기존 편안한 의상의 화보와 달리 이하늬는 직접 D라인을 드러낸 채 도발적인 포즈와 파격적인 콘셉트로 화보를 찍었습니다. 사 위는 이채영입니다. 이채영은 방송에서 속옷 쇼핑 전 가슴 사이즈를 쟀습니다. 그 결과 이채영은 칠십오 위 컵으로 측정됐습니다. 이채영은 난 화려하고 섹시한 디자인의 속옷을 좋아한다고 자신의 속옷 취향을 밝혔습니다. 이채영은 과거 팔 년 전 방송에서 솔직히 몸매로 주목받는 건 앞으로 삼 년 안으로 끝이라고 생각한다며 외모적인 것으로 주목받는 건 한계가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삼 위는 한채영입니다. 한채영은 서구적인 얼굴과 큰 키, 글래머러스한 완벽한 몸매의 데뷔 이후 바비 인형이라는 애칭을 얻었습니다. 한채영은 한 방송에서 데뷔 후 변함없는 몸매와 키 백칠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칠 킬로그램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냐는 질문에 십육 년 전 올라간 프로필이라고 솔직히 말했습니다. 이어 한채영은 사십칠 킬로그램은 제 키에 너무 말라 보여 보기 싫은 것 같고 오십 킬로그램이 적당한 것 같다고 말해 주위를 놀라게 했습니다. 바비 인형 몸매를 유지하는 비결에 대해 한채영은 운동을 꾸준히 하고 다른 사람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찌는 체질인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사 위는 김사랑입니다. 김사랑은 큰 눈과 V라인 턱선, 그리고 긴 생머리를 유지하면서 청순 글래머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과거 김사랑은 영화 누가 그녀와 잤을까에서 도발적인 섹시미를 자랑하는 여자 교생 엄지영 역을 맡아 혈기왕성한 남자 학생들의 야릇한 상상의 주인공으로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김사랑의 프로필에 따르면 그녀의 신체 사이즈는 백칠십삼 센티미터에 사십구 킬로그램로 완벽한 몸매를 지니고 있습니다. 김사랑은 사십 대 중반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똥한 외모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김사랑은 과거 방송에서 자신의 다이어트 비결을 밝혔는데요. 일주일에 두세 번씩 규칙적인 운동을 해서 몸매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면서 새끼 다 먹으면 살찐다고 말했습니다. 일 위는 김혜수입니다. 글래머 연예인 하면 단연 김혜수가 떠오를 정도로 김혜수와 글래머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글래머러스한 몸매와 강렬한 카리스마가 김혜수만의 매력입니다. 특히 글래머한 몸매를 시상식 드레스를 통해 과감히 선보이면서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또 오십 대 나이가 믿기지 않을 비주얼과 압도적 볼륨감을 자랑하고 있는 김혜수입니다. 김혜수는 과거 수중 사이클을 타고 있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온몸을 감싸는 타이즈를 입고 수중 사이클을 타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과거 방송에서 김혜수는 몸집이 큰 탓에 촬영 전에 삼 킬로그램 정도 감량하는 편이라면서 그때는 밀가루를 안 먹는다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김혜수는 몸이 흐트러지는 것 자체를 허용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언제부터 들었다며 여배우라는 직업이 나를 긴장하게 한다고 말해 몸매관리 비법이 여기에 있음을 밝혔습니다.